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여행하면서 동굴을 갈 거예요. <laughs> 근데 일단 차를 타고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차를 타고 30분 뒤에 다시 찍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은 차에서 내렸고 동굴 갈 거예요. 좀 걸어야 되는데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자, 여기가 성류굴 200m만 더 가면은 성류굴입니다. 여기 울진. 와. 자, 이제 성류굴 여기 이쪽만 가면은 굴이 나올 거예요. 요. 자, 여기 이렇게 동굴 가면서 물 같은 게 있어요. 자, 이렇게 쭉쭉쭉쭉 가고 있어요. 이게 엄청 깊어요, 여기. 엄청 깊어. 우와. 자, 이제 쭉쭉쭉 들어갈 겁니다. 그 길이 더 있네. 이건 뭐지? 일단은
우와, 엄마 이거 진짜 좋겠다.
여기 자, 여기 대나무도 있어요.
덕구온천.
대나무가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이제 여기 동굴. 동굴 입구.
입구.
오! 오! 뭐가 있네요, 여기. 이쪽에 뭐가 있어요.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안전모를 써야 돼. 자, 이렇게 안전모를 하고. 우와! 야, 진짜 신기해, 진짜 신기해. 잠깐만요. 아!
어머나, 이게 뭐야?
동굴입니다, 여기가.
야, 동굴이야. 근데 진짜 동굴이야. 야, 여기 계단 있어. 이런데, 이런 벽화? 아! 어, 아! 야, 머리 박을 것 같아요. 여기 뭐 무너지는 거 아니야? 계단. 계단. 계단, 계단. 아! 진짜 무서운데요?
계단 조심하고.
야, 이거 봐. 동굴가 진짜 동굴이야. 아이씨,
안쪽으로 해놨네, 갈라리를.
만들 거면 에스컬레이터로 만들어 놓지. 굳이 이렇게.
너 떨어진다.
야, 나 잠깐만 유튜브 잠깐 끌게. 무사히 내려와. 야, 이거 봐. 야, 나 이런 처음 와봐, 진짜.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안 봐. 초점이 안 맞아. 야, 앞에 뭐 다 해놨네. 와, 우와, 진짜 짱 신기해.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야, 계단 조심.
또 엎드리는 거 나와?
자, 여기서 이렇게 이런 게 있고, 와, 진짜 신기하네. 나 이런 거 처음 봐. 설명하는 거.
알아서 멈춰서 이거 보고. 보니까 박쥐가 나왔대요. 박쥐. 박쥐를 이거 소금쟁이? 어, 잠깐만. 와, 이거 좀 초점이 안 맞네. 어씨. 어두워서 그런가? 이렇게 계단으로 가면은 쭉쭉쭉 이런 옆에 이런 거 신기해, 되게 신기해. 나 이런 거 처음 와봤어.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진짜 너무 무서운데? 씨! 너무 무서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근데 초점이 안 잡혀. 자, 일단 또 내려갑니다. 점점 내려가, 점점. 이야, 신기해. 어, 뭐야? 오, 씨! 걸렸어, 너무 걸렸어. 청동. 응. 청동 아니야? 청동 같은데? 야, 여기 찍어야 돼.
자, 들어가세요.
켜주고 있었네? 어쨌든. 에휴, 이런데.
일어나세요, 너는.
이런데, 이런데. 너무 무서운데?
오.
야, 안 보여. 나 이거 내가 지금 여기 엄청 어두워가지고.
오, 밑에 뭐야?
조심!
야, 밑에 뭐야? 나오는 데가?
아, 머리 부딪혔어요.
나오는 데가 여기는. 일단 올라가세요.
올라가.
들어가는 게 낫지.
올라가. 으, 야, 나 이런 건지 몰랐지? 이게 맞다고?
오, 되게 좁아.
야, 야, 이거.
야, 엄청 좁아.
이거 어떡해.
매질매질해.
야, 진짜, 진짜래.
야, 물 떨어져 위에서.
야,
야, 오, 태우이 만져봐.
어디?
이런 데 만져보라고.
나 아까 만져봤어. 저건 뭐야?
야, 내가 안 보여.
앞에 잘 보고. 잘 가고 있어?
이거 뭐야?
저게 무서워, 나.
아빠가 먼저 가?
아니야.
나와봐. 어, 그래, 그걸
이거 뭐야?
못 지나가게.
이런 지나가는 멍청한 사람이 있을까?
오, 저기, 야,
<laughs> 오!
왜?
흔들렸어, 방금.
네.
야, 내가 너무 살쪄서 그런가 봐. 살짝 갈라졌는데.
야, 물이 있어. 야, 미끄러워. 조심해야 돼.
근데, 와.
야, 쌓인 거 봐, 쌓인 거.
이거 뭐야, 레전드. 미쳤다.
미끄러 바닥. 계속 그게 쌓이고 쌓여서.
박쥐 없나? 박쥐 보고 싶은데? 박쥐 찍어야 되는데?
2억 5천만 년 전이래.
이게 5천만 원.
5천만 년 전.
<coughs> 공룡 살던 데 아니야? <coughs> 저거 봐! 해골, 해골! 해골 같아, 저 옆에. 봤어. 엄청 멋있어. 이렇게 쌓인 거 아니야? 야, 이거 봐. 야, 야, 뭔가 공포 영화에 나올 것 같아, 이런 거. 오, 무서워. 아, 우와! 대박!
엄청 많아.
여기가 거기구나. 아, 물 떨어졌어, 방금.
이거는 사람 같.
위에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고. 와, 진짜 신기해.
물이야, 여기.
녹아서 내려가지고 계속 저거.
어? 용암이? 핸드폰 떨어지면 골로 간다.
야, 물이네, 물.
물이 더.
밑에 물 있습니다.
안 보여, 안 보여. 아, 핸드폰 떨어지면 그냥 죽는 건데.
용궁. 야, 뭐야.
용궁이 왜 있어?
용궁 써 있잖아, 밑에 용궁.
어, 뭐야. <laughs>
물이 있어, 지금.
메이컨 시트.
야, 물이 있잖아, 이거 봐.
어, 진짜 신기해.
저 하늘 봐봐, 하늘.
어, 진짜 멋있어.
와.
이런 거, 와, 미쳤는데? 사랑의 종? 와, 이런 거 되게 신기해.
들어가는 게 이거 먼저 볼래?
고생시간,
어?
뭐 갑자기 사람 나오고.
어디? 아니, 물!
아이, 말, 알았어, 난리야.
아니, 물! 아니, 진짜 신기하니까.
어? 어, 저기 물고기다.
물. 물고기가 왜 있어?
물고기가 있어?
물고기가 여기 산에 사는데.
내 핸드폰도.
저기 봐봐. 저거 물고기 아니야?
이상한 쌉소리 하지 마.
아, 진짜인데?
자, 앞에 가보세요. 앞에 가서 사진 찍어요.
이런.
잠긴 통로. 이거 흘러내려가지고. 아니, 저쪽도 가는 데 있어.
아니, 저 반대쪽에도 있어.
여기 그냥 만들어 놓은 거야.
와.
뭐라고?
진짜 멋있다. 자, 이렇게, 이런 동굴.
아, 이게 물이 잠겼는데 통로가 있대요, 밑에.
와.
아,
어, 너무 무서워요, 진짜. 이렇게. 어야! 아래 보지 마. 아래 보지 마.
신기한 거지.
이게 뭐가 신기해. 나 너무 무서운데?
자, 이제 올라가는 거야, 위로.
<coughs> 여기 또 올라갑니다.
들어가는 길 올라가세요.
어, 씨, 너무, 너무 재밌는데?
핸드폰 잘 들고 있어요.
그냥 앞에 봐. 옆에 봐봐, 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우와, 신기해.
하얗지?
어, 신기해.
아니.
어.
오빠 여기 머리
머리 조심하고.
아, 물, 물, 물.
머리
물 떨어진다.
아, 차가. 어, 물 떨어졌어. 물 묻었어.
오, 야, 물 뜬다.
왜?
앞에 봐봐.
대박. 아니, 물 묻어가지고.
어? 어? 이거 봐. 야, 이거 봐.
이런데, 이런데, 우와.
오빠 여기 무서워.
우와! 소리 나가지고 너무 무서운데? 아, 빨리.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너무 무서워. 머리 조심. 머리. Hey, you 빡빡이. 여기 또 어디야? 청사초롱. 야, 이거 색깔이 파란색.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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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는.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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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성모 마리아 상은 또 뭐야?
성모 마리아상 이렇게 받아버려.
어?
엄마는 어디 있어? 엄마 봐.
가야 되는데.
기다려.
기다릴 수가 없어.
엄마 저기 있네?
어디야?
좀 넓은 데가 없으니까.
힘든데 계단 때문에?
왜?
어, 계단 때문에 미치겠다.
힘들어?
어.
이게 푹 힘들어, 이게.
어, 씨. 어, 힘들어.
오, 와, 이렇게.
너무 힘든데? 아, 아, 어.
옆에 잘 잡고. 잘 잡고. 해나 잠깐 거기 있어. 거기 서 있어.
왜?
엄마 올 때까지 기다리고.
저거 뭐 해골. 진짜 해골 같아. 해골, 해골, 해골. 이거 만들어 놓은 건가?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
아, 그러네. 저기 안에 딱 있고.
어, 저거 봐, 똑땅이래, 저기.
더 좀 더 가.
어, 너무 무서운데? 어, 이거 봐, 이런 거. 어.
마귀 할머?
마귀 할멈이래.
코 봐, 코. 왕할머니 코.
응.
어우, 씨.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이런 거 써놔서 너무 좋아요. 어, 너무 무서운데? 아, 더워. 어, 더워. 어, 더워. 어, 더워. 왜 이렇게 더워? 아, 습한데. 겨울에 이렇게 습한 게 맞아? 처음에는 괜찮은데 점점 더워져.
어디로 가야 돼?
가,
이쪽으로? 야, 바닥에 물.
우와.
아마 이 가던 거 다시 돌아와야 돼?
일단 다시 거의 끝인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어, 더워. 씨.
자, 도로 끝이 아니야.
아기 공룡 둘 이상은 뭐야?
아기
아, 끝이다. 다시 돌아가야 돼.
어, 여기까지가
미공개 구간.
미공개 구간이 뭐야?
안 보여준 거.
지금 뭐 안 보이. 저쪽에서 다 찍어온 거야.
어.
어, 더워. 너무 더운데? 어, 더워. 어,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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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다시 올라가야 돼.
다시 다 돌아가고 뭐 왔으니 말고.
엄마는?
엄마 천천히 가서 가.
어, 너무 더운데?
너 천천히 가. 뭐야?
어, 뭐라고? 너무 더워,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살려주세요. 엄마, 다 탐사하고 왔는데?
어, 난 갑자기 나는 여기 나가기 싫다.
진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진짜. 어, 더워 죽을 것 같아.
걸으니까 너무 힘들어.
아니, 습도가. 어, 더워. 어, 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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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이거 어떻게 보내?
너무 더운데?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어, 더워. 너무 더워. 어, 씨. 야, 이거 뭐야?
세트다, 세트.
응?
좋았어.
세트 나오는 거 진짜 그거야.
어.
디센트가 뭐야? 영화?
동굴 탐험하다가 영화 한번 볼래?
헐. 아니. <coughs> 무슨 괴물이 어떻게 생겼는데? 봤는데 얘 하마바위. 진짜 하마같이 생겼어. 진짜 하마. 어, 신기하네. <coughs> 자, 이렇게.
엄마, 글로 가.
막혔어.
아, 이상한 뻥치고 있어.
엄마, 이게 뭐야?
왜?
아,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게 뭐야?
요즘 애들이
어, 근데 이거 재밌다.
아, 씨. 아, 더워, 씨.
저런 데 찍어, 저런 데 저런
이거 재밌어.
어, 야, 후레쉬, 후레쉬 붙여봐.
데 숨어 있어야 돼.
왜?
저런 데 귀신이 숨어 있다고.
이상한 쌉소리야. 어, 진짜 여기 빛난다.
뭐 때문에 빛나는 거지?
금! 금가루 아니야?
어, 진짜.
어, 뭐 떨어졌어.
왜 빛나지?
금가루.
여기 위에 봐.
왜?
돈을 그냥 돈.
오늘 왜 이런 게 나 재밌어.
너무 좁아. 머리 조심. 어이씨.
와. 아, 너무 더운데, 엄마 가봐. 이리 오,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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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봤던데. 아, 아빠 거기 가지 말자.
어, 고기 있네, 여기.
거기가 뭐지?
고기 있잖아, 여기.
어, 뭐야? 진짜였네?
일단
걔 아까 이거 본 거야?
고기.
응.
고기 보이세요? 아니, 저기, 저기, 저기.
어, 뭐가 있어? 엄청 큰데.
뻥치지 마.
저기, 아, 이거 움직이잖아, 저기.
어디? 물 떨어지는 거야.
요거.
저거 안 보여?
어, 저 뭐야?
철갑상어 같아.
저 뭐야?
물고기 놀았나 보지, 누가.
그런 사이코패스가 있다고?
신기하다.
야, 저런 거 잡아가지고.
내가 봤잖아.
그래, 맞아. 아까 태훈이 아까 봤는데 아니라고 진짜 바로 했어.
미안해.
뭐야, 어머.
또 어디 내려가는데. 내려가, 내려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머리 좀.
그냥 쓰자.
에이, 에이야야.
제대로 쓰자.
머리 조심. 머리, 머리. 어. 태훈아, 머리.
이게 맞아?
어, 나가는 길이 맞아. 그렇지. 오, 야, 엄청, 야, 숙여야 돼. 야, 오리고루.
야, 이거 에바야.
어?
난 괜찮은데? 어, 여기 있어야.
오!
<laughs> 이게.
엄마!
아까 이게 거인이랑 우리가 내려오는데.
오빠!
아, 씨. 와, 뭐야?
오빠, 엄마 어떡해? 엄마 기다려야겠다.
땀나.
어? 여기 있어. 다, 야, 어떻게 오리걸음으로 와야 돼, 여기 앞에는.
어, 뭐야? 여기 기억하는데?
오리, 기어가야 돼, 기어가야 돼, 진짜.
아! 가자. 나 진짜 너무 더워.
여기 시원하잖아.
막 기어가, 막 리뷰에 불려 기어가야 된다는 게 이거구나. 나 안 보여.
브이로그 동굴탐험 대박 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진 않을 것 같아. 더워, 더워. 이런데. 더워, 더워. 끌게요. 일단 처음에 봤던 거. 더워.
아, 아까 재밌었어.
재밌었지? 어디 안 내려가. 내려가는 데서, 어? 기어가고 막.
근데 빨리 와. <clears throat> 거기다. 처음 드디어 도착했어.
아, 2층인가?
끝이다. <clears throat> 어, 울리네.
웃지마.
야호. 어. 자, 에? 동굴 탐험.
들어가.
마지막 코스 여기 나가는 길.
아, 계단 지옥이야, 계단 지옥. 너무 힘들어, 계단 지옥이야. 아, 힘들어. 나 같은 비만자들에게 고통이야.
아, 여기예요?
야, 뭐야, 여기 끝이 아니야?
네, 또 올라가야지. 마지막 코스 가야지.
와, 저기 빨간 색깔 있다.
자, 올라가세요.
아빠, 저기 빨간 색깔 있어.
엄마 수고하세요.
또 그냥?
있어?
야, 나간다.
빨리야.
나간다! 나가자.
탈출!
탈출.
탈출입니다.
아, 됐다. 들어. 아, 어, 왔다. 어. 여기 우리가 탐사를 했어. 레전드네. 자, 이것도 얻었어요. 성육을. <clears throat> 여기 처음에 왔던데. <coughs> 너무 더워.
야, 이거 운동을, 야, 운동을 하니까 덥지, 씨.
야, <coughs> 동굴 탐험 끝. 나중에 밥 먹는 것도 있으니까 꼭 보세요.